아니, 내가 어 트위터 올린 거 봤잖아. 사람들이 막 르르 웃는 소리 하면서 들었는데 내 웃음소리가 너무 가식적인 거야. 약간 하하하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웃음소리가 약간 들으면은 약간 아하하 아 진짜요? 아하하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웃음소리가 이런 아하하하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. 뭔가 가짜 웃음 같은 갓소리? 음. 그래서 어 뭐야 왜 이렇게 내 웃음소리 가식적인 것 같지? 아 그게 부자연스러우면 가식인데 나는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<laughs> 아 그 이런 소리가 <laughs> 아 이렇게 웃음소리가 이렇게 나잖아. <laughs> 이게 좀 뭔가 다시 보기로 들었을 때 그게 약간 녹화본으로 들었을 때 그게 약간 가식적으로 들리는 것 같아.
고장 콩. 기억은.